안녕하십니까. 계속해서 슈퍼 갑질 엘에스그룹의 비자금 조성 과정, 어, 또 다른 고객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. 보시면은 이천십 년도 사월달, 예, 이천십 년 사월달 출고했고요. 일단 할부 쪼개기부터 시작 들어가네요. 제가 아는 그 이유 모시 고객은 그 사업자 없이 그냥 회사 다니신데요. 뭐 용산구 계시는 분이고, 할부를 쪼개기 하면서 세금 세탁하고 다시 또 보시면 마이너스 천만 원, 예, 뒤에 플러스 천만 원, 이게 다 그 승인번호 같은 겁니다. 예, 제가 지우긴 했지만은 승인번호 같은 거를 자꾸 조작하겠습니다. 예. 보시면은 이천십 년도 사월, 그러니까 엘에스그룹 도요타 한지 지금 한 육 개월, 예, 시월부터니까 한 육, 칠 개월 됐네요. 한마디로 초창기부터 지금 한 십 년 됐지만 아무튼 한 초창기부터 어, 계속 자금 세탁, 예, 뭐 탈세, 회계 조작 했다는 뜻입니다. 예, 이천십오 년 구월달 제가 화면 캡처했습니다. 이천십오 년 구월 화면, 화면 캡처, 이천십 년 사월, 예, 자금 세탁. 예. 또 다른 고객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육십이 번째, 이분은 경기도 양주 사시는 분이고, 이천십 년, 이분 또 사월달이네요. 이천십 년 사월달, 이게 또 마이너스 오십만 원 했네요. 마이너스 오십만 원에서 아무튼 또 자금 세탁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출고 완료됐다는 얘기는, 예, 정상적으로 자금이 다 들어오지 않으면은 차를 고객한테 절대 줄 일이 없습니다. 예. 이천십 년 사월 사일 이때 마이너스 오십만 했고, 이천십오 년 구월 제가 만 오 년 후에 이 화면을 캡처했습니다. 또 다른 고객도 보겠습니다. 육십삼 번째 고객 보시면, 아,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백만 원 했네요. 카드 삼월 십오일 마이너스 백만 원, 예, 또 삼월 십오일 같은 날 또 그냥 백만 원. 보시면 승인번호 같은 겁니다. 뒤에 앞에 제가 지우긴 했지만 여기도, 어, 할부를 쪼개겠네요.
예, 제가 아는 이 고객님도 사업자가 없이 그냥 단순 할부인데 뭐 그냥 <clears throat> 등록비 따로 놓고 하진 그런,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할부 한 번만에 들어오는 건데 이렇게 또 쪼개기 했습니다. 또 뭐 마이너스 십만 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자금 세탁합니다. 비자금 만듭니다. 비자금 만드는 그 결과는 제가 뭐 수없이 당한 그 범죄, 예, 범죄 완료형으로 이미 블랙코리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예, 또 다른 고객도 보겠습니다. 아, 육십사 번째 고객, 경기도 과천시 그 당시 사신 분이고, 아, 보시면 이분도 마이너스 천구백만 원인데 이천십 년 삼월, 예, 점점 더 그 사업 초창기의 날짜가 다가오죠. 이천십 년 삼월 구일, 이천, 이천구 년 팔월 이십육일 제가 입사하고 이천구 년 시월 말부터 차량이 인수인계됐습니다. 도요타 코리아에서. 한국에서 공식 딜러 도요타 코리아가 처음 인수인계한 게 이천구 년 시월 달, 시월 이십일경부터니까 아무튼 오, 육 개월부터 사업 초창기부터 이렇게 계속 자금 세탁 마이너스 천구백, 예, 마이너스 또 삼십만 원, 예, 이천십 년 삼월 달이고 제가 캡처한 건 이천십오 년 구월 달, 예, 이 캡처한 거는 다 이천십사 년, 어, 구월 달 제가 엘에스그룹에, 네, 감사팀 제보 이천십사 년, 어, 시월 이십팔일경에 엘에스그룹 저 공식적으로 저를 해고하기 위해서 마녀사냥, 이렇게 아무튼 이 캡처 화면은 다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 이후입니다. 엘에스그룹에서 저를 그 마녀사냥에서 해고하려고 할 그때부터 제가 생각하다가, 예, 세금 부분도, 예, 탈세, 자금세탁 이 부분도 하게 되었습니다. 예. 한 분 더 육십오 번 고객, 예. 육십오 번 고객 보시면, 아, 이분도 보시면 일단 마이너스 삼십만 있고요. 예. 예. 여기도 보니까 할부 쪼개기에서 대금이 들어왔네요. 천칠백이십하고 이백이십. 예. 이분도 이천십 년 일월 십구일, 뭐 이, 이거는 지금 사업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네요. 이천구 년 시월 공식적으로 차가 출고했으니까 이천십 년 일월이면 한 삼 개월. 아무튼 사업 초창기부터, 아, 엘에스그룹에서는 도요타 차량을 이용해서 자금 세탁, 예. 뭐 바로 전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다른 슬라이드 말씀드린 그 엘에스의 그 이원에 있는 그 돈하고 서로 믹서, 믹싱 섞어서 아무튼 자금 세탁, 뭐, 뭐 제약 작은 금액 마이너스 삼천 원부터 뭐 삼만 원, 마이너스 삼십만 원, 이게 마이너스 삼, 이게 안티 삼성의 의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마이너스 삼 엄청 좋아합니다. 뭐 금액 큰 거 가끔씩 있긴 한데요.
이천십 년 일월달 자금 세탁했죠. 이천십 년 일월이고 제가 캡처한 건 이천십오 년 구월, 이천십오 년 구월, 이천십 년 일월 자금 세탁. 예. 예, 이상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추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